7월 7일 맥추감사 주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. 출애굽기 23장 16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맥추절을 지키라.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라. 수장절을 지키라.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. 아멘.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. 초실절, 칠칠절, 오순절이라고도 부릅니다. 초실절은 보리 수확을 하여 첫 감사하는 맥추의 초실절이라고도 합니다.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서 만나를 양식 삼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 첫 보리 수확을 하여 감사드리는 절기입니다. 칠칠절은 유월절을 지나 일곱 안식일이 지난 후에 드리는 것이 칠칠절입니다. 또한 50일째 되는 날이라 해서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. 이처럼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초실절, 부활 후 40일 만에 승천하시고 10일 만에 약속하신 성령이 강림하셨던 것을 기념하는 오순절, 우리는 이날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, 맥추 감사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감사 찬송 드리며 영광을 돌리는 삶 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 하루도 지난 6개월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, 앞으로 6개월 동안 지켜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는 맥추 감사 주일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